내년 지방선거에서는 3선 연임 제한으로 현직 자치단체장이 물러나는 지역이 제법 있습니다. 많은 후보들이 이 빈자리를 노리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치열한 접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3선 연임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되는 지역은 대구 경북의 모두 6곳, 안동과 문경, 경산, 고령, 칠곡, 대구 달성군입니다. 새로운 자리를 두고 여러 인물들이 몰려들면서 벌써부터 경쟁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우선 안동은 현 권영세 시장의 뒤를 이을 인물로 10명가량의 후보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문경에서는 5명의 예비주자들이 출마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 밖에 경산에서는 자천 타천으로 10대 명, 칠곡과 고령에서는 각각 10명 내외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후보군이 난립하는 건 현직 프리미엄 없이 후보 간 정면 승부에 나설 수 있다는 이유가 큽니다.
지방선거는 개인의 역량을 중심으로 보는 그 경향이 있죠. 그래서 그분의 이제 커리어를 중심으로 보는데 재선이나 이렇게 뭐 삼선을 나서는, 그러니까 지방선거의 특성상 그 현역 그 프리미엄이 크거든요. 인지도가 높기 때문에.
이제 지방선거까지 남은 시간은 약 1년. 그 사이 각 당의 공천 과정에 따라 선거판이 흔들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 내년 대통령 선거와 코로나19 상황 등도 변수로 남아있는 상황. 다가오는 민선 8기 지방선거, 3선이 떠난 빈자리에 과연 누가 앉게 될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